플립 식스 색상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실버 섀도우. 가장 큰 특징은 무광이며 개인평은 아이폰과 같은 색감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이십 대 분들이 가장 선호하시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두 번째, 민트. 민트 역시 무광이며 제가 플립 파이브 유광 민트를 사용 중인데 플립파이브가 약간 영한 느낌이라면 무광인 플립식스는 좀 더 세련된 느낌 같았습니다. 세 번째, 옐로우. 개인평은 가장 반전을 준 색상입니다. 에스 이십사 울트라와 동일한 조금 쨍한 옐로우인데 접히면 작아서 그런 건지 울트라의 쨍한 느낌은 없고 예뻤습니다. 네 번째, 블루. 블루 역시 무광이며 개인평은 남녀노소 가장 호불호가 덜할 것 같은 느낌으로 색상 고민하기 싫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고를 것 같았습니다. 폴드식스 색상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, 실버 섀도우. 개인평은 핸드폰을 보고 이런 표현을 쓸 줄은 몰랐는데 진짜 멋있습니다. 그냥 멋있어요. 실물 꼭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핑크. 폴드 시리즈에 드디어 핑크 계열이 등장했습니다. 게다가 심지어 쨍한 핑크도 아니고 약간 아이폰의 연핑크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 다른 색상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네이비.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든 색상입니다. 지금 영상에서는 뭔가 쨍한 느낌인데 실제로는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딱 인 네이비 색상입니다. 실물 꼭 봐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, 그리고 사전예약 혜택 알아보고 계신 분들 댓글 참고해주시면 도움되실 테니 댓글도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